응. 뒤에도.
뒤에도 이렇게 하고.
머리 뒤에도.
우와!
토끼야, 배추 먹을래?
네? 아!
온유야, 오늘은 뭐 하는 날인가요?
아, 네. 대청소하는 날!
대청소 뭐뭐 하는 거지 우리?
장난감 나눠주기.
음. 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거 나눠주기.
네.
왜?
엄마 아빠 거 나눠주기?
응.
응.
언니.
지훈이 씨, 이 방이 이게 뭡니까?
응? 네!
장난감을 정리합시다.
안 돼요.
응?
안 돼요.
이제 더 안 갖고 노는 장난감, 인형 이런 거 다 이쪽으로 두고, 알았어?
응. 네.
응.
그럼 여기도 치워야 되겠지?
응. 이거 풍선을 좀 오냐.
네.
이 안에도 너무 많아요.
안 되는데.
응?
안 된다고요.
이거는 버려도 돼? 이건 버리고, 이거는 온유야, 안 버리면은 정리가 안 돼.
네.
어,
개구리, 개구리 버려요.
개구리 버려도 돼?
네. 응? 왜?
응? 아니야, 나 아빠가 다 바람 빼야겠다.
다시 보자, 바이바이.
빠이빠이.
보이자!
어이죠. 비리비리.
프라이머리 노래가 뭐였지?
난 프라이머리 노래 몰라요.
버려? 아니야, 이거 두 장이야. 이거는.
이거 아빠고!
<laughs> 왜 다 아파고.
이거 왜 아빠 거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왜 아빠 거야? 그게 왜 아빠 거야?
엄마, 아빠 정이는 언니가 도와줄게.
욕실을 예쁘게 정리를 할 거예요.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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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야!
어? 청소하니까 어때?
좋아.
엄청 넓어졌지?
응.
이봐, 어, 언니 방 이렇게 넓었구나.
야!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잘라, 여기. 여기 이렇게. 와, 됐다.
이제 머리까지!
<laughs> 아, 아빠 보여줘.
우산이다.
아라랑, 아라랑, 아라랑. 잡았다.
됐어, 됐어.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And my teacher is the best.
갑니다.
네.
옹당.
아, 시원하겠다.
차가워.
아니, 너무 시원하다고.
시원. 시원해?
아!
<laughs>
아빠, 오늘 얼굴 좀, 오늘 이렇게 좀 잡아줘.
얼굴 왜? 아, 얼굴을 잡아달라고.
응.
해봐.
<laughs> 언니 잘하지?
<laughs> 수영하고 싶어.
<laughs>
대청소도 하고 대청소 힘들었는데 괜찮아?
아! 언니는 안 힘들었는데.
너는 안 힘들었어?
응.
엄마 아빠는 엄청 힘들었는데.
언니는 안 힘들었어.
그랬구나. 음.
다 이렇게 지금.
왔다.
수박 시키신 분.
야, 수박 왔어요.
아! <laughs> 먹고 싶어!
맛있게 드세요, 손님.
제일 큰 걸 잡아.
<laughs>
맛있어?
아. 아이고.
진짜 달아.
맛있어? 여기 안에서 먹을래?
추워.
추워? 갑자기? 수박.
바람.
아빠가 너, 그래서 바람아. 바람아 멈추어다오 바람아.
아빠 왜 그래? <laughs>
아까가 이 노래 부르고 아까도.
진짜 달다. 아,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그래, 원래 수박은 물놀이 하고 먹는 게 맛있어.
응.
<laughs>
아.
언니 혼자 머리 감기 도전?
온유가 쓱싹쓱싹 해봐.
아.
응, 응, 맞아.
그렇지. 여기 밑에 이쪽도 하고, 언니 이쪽, 이쪽.
응, 뒤에도.
뒤에도 이렇게 하고.
머리 뒤에도.
그렇지.
응, 잘한다.
우!
<laughs> 토끼가 도리도리 하고 있어. 토끼가 도리도리. 도리.
도리도리?
토끼야.
네?
응? 우느네?
아, 토끼야.
토끼야.
네?
배추 먹을래?
아! 어?
향기로운 냄새.
내 인형 꽃이 저기다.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한번 불러봐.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기억 안 나? 아이, 예뻐라.
토끼 한 번. 아빠 봐봐.
그래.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아빠 따라해, 그러면. 자, 아빠 따라해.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옆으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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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한번 퇴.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그렇지. 이번엔 아 해서, 아 해서 고개 이렇게 살살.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어른들은 이렇게 해요, 그냥. 아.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굿나잇 쉬지 말라고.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잘 자. 오늘 재밌었어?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and fly right to you.
자요. 알았어요. 잘하세요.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들어가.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